얼렁뚱땅 하시네요. <laughs> 기울어졌어요.
왜 그러지?
왜 그러기는 아까 형이 이거 망치로 쳤잖아, 가벽을. 이거 얘가 그래서 빠졌잖아, 흔들리면서.
잘 빠지네. 아, 오케이.
<laughs> 그리고 여기 청소를 한번 해야겠다. 여기 분진이 너무 많아.
공사 끝난 지 별로 안 돼서 그래.
그래서 그렇구나. 걸레로 닦아야 돼.
바닥을?
어.
그래, 다 닦아줘.
걸레 줘.
너 입으로 닦아. <laughs> 너 입 걸레잖아. <laughs>
저것도 안 빠져?
최대한 빠질 때, 오, 빠졌다.
<laughs> 야, 뭐가 이렇게 허술해 하는 짓이 다.
이게 인생인가 보지.
이거 해. 이거 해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이거 해.
응. Yes! 신나!
재밌는 게 뭔데?
여기서 왁스를 뽑아내는 아주 재미난 작업.
어. 재미난 작업이야. 너 나 그냥 일 시키는 거야. 솔직하게 얘기하면 내가 해줄게.
일 시키는 거야.
이 씨발년이.
여기 이렇게 아크릴 두 개를 이렇게 몰드 잡아. 싹 잡았지?
응.
이거를 여기 똥꼬에 갖다 대. 하나, 둘, 셋, 푸시. 얘 좀 식혀줘요. 왁스가 들어가게 돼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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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럼 이거를 이렇게 빼내면 완성된 거.
응?
문제 없으면 여기다 이렇게 놔주세요. 한 5초 정도 넣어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하면 존망한 거야. <laughs> 좀 더 꽉 눌렀으면 좋겠어. <laughs> 아니야, 하나 안 넣었어.
너 화났어. 안 웃지. 어. 야, 이거 은근히 힐링 되긴 해.
재밌지? 힐링 되지?
근데 좀 어렵다.
하고 있으세요?
네.
없어.
오, 드디어 잘 나왔어. 맛있는 거 어디 뭐 스테이크 이런 거 먹으러 가고 싶다면서요?
맞아요.
네.
고기 먹고 싶어요.
예쁘게 찍어주세요. 뉴진스 파마니처럼 똑단발하고 싶다 그랬거든? 절대 안 된다는 거야, 살이 쪄가지고.
절대 안 되지.
그 내가 누워가지고 머리 감으면서 나 뉴진스 한이 하고 싶다고 계속 그러니까 이 새끼 옆에서 뭐라 그런지 암? 교촌 한이 콤보겠지 이지랄. <laughs>
가만히 있어. 미쳤나. 진짜 그냥 넌 팜유.
괜찮아?
와요 엄마 이 빠진 대불이 옆에 내 옆에 있다.
그런 말을 하면 안 되지. 마음 아픈 상처를 건드리면 되나?
어머님 안녕하세요.
어, 안녕.
윤성이도 옆에 있다. 나랑 호주 같이 간 윤성이.
네, 안녕하세요.
여기서 엄마의 인기 투표. 엄마의 최애 남자는 강대불 또는 이윤성. 둘 중에 누구?
강대불입니다.
어!
윤성아 반박해.
어머니 저는 이는 안 빠졌어요.
<laughs> 엄마 윤성이가 자기 일은 안 받았대.
이윤성, 너 두고 봐.
우리 애들 중에서 누가 제일 잘생겼어?
대불이.
어머님.
그럼 우리 채널에서 제일 별로인 애는 누구야?
다 잘생겼는데? 뭐 데라데라도 보니까 눈 이렇게 수술해가지고 눈이 많이 예뻐졌대. <laughs>
그 째라째라 됐잖아, 째라째라.
말 되네.
<laughs>
아, 트임 다 했는 것 같던데 보니까.
어, 맞아. <laughs> 맞아.
전아, 좀 예쁘게 웃어라, 얘.
어?
며칠 전에 김천 그 된장 마을에 그 뭐 갔다 왔는데, 어.
김천 된장 마을? <laughs> 그런.
됐다.
이윤성! Let's go!
고추가야! 얼추 남성이네. <laughs> 얼추 남성. 배가 너무 잘 먹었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디가 근데?
노래방!
아,
노래방 가?
어, 가야지.
기다려봐, 찾아보자.
간식 먹으러 가면 안 돼?
아니, 노래방에서 간식 먹을 수 있잖아.
아, 뭐 갑자기 노래방이야?
강대불 존나 맨날 항상 싫어하는 척해.
노래방 가고 싶으니까. 너 가면 지가 제일 재밌게 놀 거면서 미친네.
어. 볼링 칠래?
아니, 노래방 가고 싶다 했잖아.
그때 노래방 가고 싶다 했잖아 하는데 이제 입냄새가 씨발 부추 썩은 내가 존나 나서 나 진짜
알지, 그 야채 중에 부추 썩은 애가 존나 심한 거.
아까 따뜻한 양념 부추 냄새 났었어.
좋은 냄새 아니야? 너가 얘한테 1이라 그랬잖아.
어.
2?
땡.
아, 그러니까 어떤 게 이냐고. 병신아!
아, 네가 아까 무슨 색깔에 그랬는데?
그거 내가 왜 알려줘야 되는데, <laughs> 병신아.
아니, 그 색깔을 가르치면서 지금 왜 안 가르쳐줬냐고. 그럼 네가 알려줘야지.
아, 네가 맞춰야 되는 거라고.
아, 나 얘 거 안 맞출래. 네 거 맞추면 안 돼?
병신아. <laughs> 이미 얘기했잖아.
이미 낙장불입이야. 니거 까 얼른.
아닌데라고. 빨리 네 거 까.
까. 나 머리가 안 좋으면 그냥 다 질 수밖에 없어.
뭐
나 이 새끼 거 뭔지 알 것 같아. 니 뒤졌다, 니는. 야, 윤성아, 이거 내가 뭐인 것 같은지 나의 의견을 줘서 네가 패를 가지고 할 수 있게 내가 해도 될까?
보이지도 않아.
왜 이러는 거야? 되게 설친다.
응, 너무 겹친다.
어, 양.
알았어.
<gasps> 임마 이거 똑똑하노. 이제 내가 맞추면 돼.
뭐야, 내 차례인데.
야, 너 진짜 멍청해. 왜 이러는 거야, 진짜.
<laughs> 아니, 왜 이래?
야, 맞고 시작할래, 너? 미친 거 아니야? 나 지금 나 너무 여기 부하가 나.
왜 내 거 맞추는데 얘 거 맞춰? 이게 뭔지 딱 보이는구만.
그럼 우리 합동해서?
야, 그거 합동은 아니지. 너 혼자야.
아, 오케이.
왜 그러는 거야, 진짜 다들?
맹공격을 하자고.
왜 나한테 맹공격해?
2.
아니야.
왜?
왜 아니야? 아니긴 아니라니까 아니야.
왜?
<laughs> 빨리 까!
<laughs> 저대 너. <laughs> 나 못하나 봐.
얘를 맞춰. 얘 거 내가 두 개나 알려줬잖아. 뭘 가지고 있는지. 이 새끼 지금 존나게 쫄릴 거야. 이거 1, 2라니까? <laughs> 진짜 맞다니까? 1, 2.
왜? 3일 수도 있고 4일 수도 있고 5일 수도 있는데?
어? 그럼 이거 1 아닐 수도 있겠다. 2, 2, 2, 2, 2, 2인 것 같아.
2인 거 같지? 2인 거 같지? 2인 거 같지?
2인 것 같아. 2, 2, 2.
2.
땡.
아, 괜찮아요. <laughs>
내 추리가 다 틀렸다니. 3.
아, 씨발!
빨리 스겜 해라. 이거 시간 제한 좀 하자.
왜?
이 새끼 너무 오래 생각하.
가.
아!
5.
어떡해. 이년 이거 6인가 보다. 2, 6, 2, 6.
야, 2.
<laughs>
조커.
땡.
아니야?
아닌데?
그럼 저 사람 도대체 뭐야?
구라임.
야, 넘길 뻔했어.
쏘는 맛. <laughs> 뭐 또 맞출 거야?
5. 9. 흰색 넘겨.
헉? 어머, 어떻게 알았어?
빨리 해라.
아, 그럼 10, 11이겠지.
어떻게 알았어?
소름 끼친다니. 근데 어떡해. 예상을 빗나가지 않고 내가 제일 먼저 죽냐. <laughs>
제일 멍청하고 제일 먼저 까불었고. <laughs>
내가 진짜 스게미.
일단 얘 10이고 얘는 8이겠네.
어머머머.
어머.
예!
이거 2.
땡. 2.
땡.
가져가야지.
아, 미안, 미안.
<laughs> 야, 그러면 얘
아,
안 했다.
하자마자 까.
안 할게.
하자마자.
하자마자 까, 하자마자 까.
아니야, 알아, 몰랐어.
아니야, 너 이미 끝났어. 멍청하기 때문에.
나 게임의 의욕을 다 잃었어. 나 하기 싫어.
0.
1.
네가 갖고 있는 병신아.
야, 진짜 어떻게 1 여기 지가 갖고 있으면서 나한테 1이라 그러냐?
병신아냐. 씨발,
바로 까.
까, 빨리 까.
안 돼, 안 돼.
아, 빨리 까.
잠깐만! 잠깐, 내 일 한 번만 들어주라.
가져가서.
한 번만 들어주라. 나 너무 불쌍하잖아.
아니야, 아니야.
까.
한 번만.
안 돼, 안 돼. 안 돼.
한 번만, 한 번만.
어떻게 하고 싶어?
난
나잖아.
아, 그래,
봐주자, 알아서.
나 가져갈게.
그래.
아, 오케이.
2.
땡.
어? <laughs> 2 아니야? 아, 미안.
아니야.
나 이거 3이라고 생각했는데. 난 안 할래. <laughs>
7, 2. <laughs>
한 번만 봐주라.
너무 재밌어.
한 번만 봐주라. 11.
죽어! 날 도와줘야지. 나 한 번만 얘기해줘.
11.
땡.
이거 좋네.
9, 6,
이건 6이다.
아닌데?
6 아니야?
6이야.
<laughs> 야, 이거 뭔데?
야, 이겼다!
아, 씨발!
정답. 예!
야, 미친 거 아니야? 저거 뭐야? 누가 만들어 놓고 간 거야?
야.
기가 막힌다.
아, 보여준다. 딸기.